네, 안녕하세요. 달봉이 치킨 관저 점주입니다. 달봉이 치킨의 특징은 바삭함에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59마리 새기름으로 튀겨내고 있고요. 친절한 미소와 그리고 맛있는 치킨으로 여러분에게 앞으로도 다가갈 것입니다. 믿고 찾아주시는 달봉이 치킨 관저점이 되기 기도하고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같이 하고 있어요.
제일 처음에 저기로 아, 나 미치겠네. 됐지?
네, 사진 다.
맛있게 드시면 0칼로리.
아, 나 안 그래도 진짜
해주시면 진짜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대전시를 위해서.
먹을 사람.
와사비 소스. 그래서 코팅 이렇게 드셔보세요. 소스랑 한번 찍어서 드셔보세요. 얘는 어니언 소스여갖고 양파인데 드셔보세요.
이랬는데 이렇게 달고라는 건가?
저도 사진 좀 찍을게요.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 진짜요?
드셨어요. 여기 한번 보시죠.
사장님 오시죠.
드실 수 있으면 한번 주세요. 지장 없는 정도로.
훈련이에요? 연습.
왜? 얘는 가야 돼.
야, 너무, 어! 야, 진짜 맛있다.
특히 외국은 엄청 높잖아.
와. 이게 너무
안 될 것 같은데?
아, 맛은 어때?
네?
아, 맛은 어때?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음.
원래 치킨은 밤에 먹어야 맛있어요. 치킨은 밤에. 19분, 19분. 매일매일 맛있는 먹방.
음.
다이어트를 안 시켜주는 대건 출장. 잘 먹는 사람이 있지.
자, 그동안 훈련 받으면서, 아, 맞아, 그거 더 물어보려고 한 게 아니야.
아,
한번, 그동안 훈련 받으면서 이제, 현장 방문도 했고, 추억에 남는 바가 있다면?
추억이요? 저희 27명 후보자분들과 함께 이제까지 합숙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아무래도 함께 같이 밥을 먹고 또 이동을 하는 버스에서 서로 덕담을 해주고 응원을 해줬던 그 순간들이 가장 기억에 납니다. 소소한 순간이지만 각자의 응원하는 마음을 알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기 때문인데요. 저희 모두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면서 함께해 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관계자 어른분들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